안녕하세요. 부이공입니다. 대구에서 마피가 상당히 많이 발생하고 있다고 하는데요. 어디서 많이 발생하고 있는지, 실거래로 이어지고 있는지 분양권 매매거래 신고를 통하여 알아보겠습니다. 이월 이일 분양권 거래 신고는 두 건입니다. 첫 번째는 달성군 화원읍 화원 파크뷰 우방 아이유쉘 팔십사 제곱미터입니다. 분양가 대비 마이너스 피는 육천오백만 원이고요. 하락률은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입니다. 오백삼십팔 세대이고요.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입주가 시작된 아파트입니다. 구십일 제곱미터에서 백구 제곱미터까지 여섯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. 이월 이일 매매 신고는 삼억 팔천오백팔십만 원입니다. 분양가격에서 육천오백만 원 하락해서 거래가 되었습니다. 실거래 금액과 최근 삼 년 매매 그래프를 보면 이천이십이 년 유월 정도의 분양가격에서부터 하락이 시작되었네요. 네이버 최저 매물가도 육천만 원에서 칠천만 원 사이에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형성되어 있는 모양새입니다. 이월 이일 또 다른 한 건은 서구 평리동 서대구역 반도 유보라 센텀 팔십사 제곱미터입니다. 마이너스 사천칠백만 원 하락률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입니다. 천육백칠십팔 세대이고요. 이천이십삼 년 시월 입주 예정인 아파트입니다. 육십이 제곱미터에서 백십일 제곱미터까지 일곱 가지 타입의 아파트입니다. 이월 이일 분양권 매매 거래 금액은 사억 사천팔십만 원입니다. 분양가 대비 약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가 발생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이월경에 오억 이천 정도의 거래가 되기도 했지만 그 후 사억 원에 거래되다가 최근에서는 사천만 원 정도 상승되어 계약되었네요. 매매 그래프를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네이버에는 마이너스 육천만 원 매물이 나와 있기도 합니다. 이천이십삼 년 이월 삼일 분양권 매매 거래건입니다. 수성구 중동수성 뷰엘 리버파크 팔십사 제곱미터입니다. 수성구 지역이라 타 구보다는 분양가격이 높은 편입니다. 마이너스 프리미엄 오천오백만 원, 마이너스 구 퍼센트 하락입니다. 세대수는 이백육십육 세대이고요. 이천이십삼 년 이월부터 입주이네요. 백일 제곱미터, 백십삼 제곱미터 두 가지 타입의 아파트입니다. 실매매 거래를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육억 육천만 원 분양가에 거래되다가 이월 삼일 날 마이너스 육천만 원 정도 빠진 상태로 계약이 되었네요. 네이버 최저 매물가는 마이너스 오천만 원 정도에 나와 있습니다. 지금까지 이월 이일 삼일 분양권 매매 거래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. 생각보다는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많이 발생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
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 부탁합니다. 구이공이었습니다.